신발 같은 게 두 개가 이렇게 벗어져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.
음.
네.
깜짝 놀라서 그 순간적으로 짧은 순간에 얼음 낚시하나? 근데 얼음 낚시하는데 왜 신발을 벗어났지? 이 생각하면서 좀 이상해서 보니까 제가 지금도 영상을 갖고 있는데 신발만 두 개 보이고 사람이 이렇게 강물에 빠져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잠겨 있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.
아하.
시체더라고.
그때 이제 겨울인데.
겨울엔 12월 7일인가 그런데 너무 놀란 거예요.
아하. 아하.
그 이제 안내하던 사람한테 갑자기 뛰어나와가지고 시체가 이렇게 잠겨 있으니 저거 혹시 사람 아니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. 그런 게 이제 올라가면 많이 볼 거라고.
아, 그렇죠.
음.
그래서 아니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저렇게 방치해 놓냐 그랬더니 저건 우리 중국 사람이 아니고 우리 북한 사람들인데 이 북한의 고난의 행군이 시작돼서 막 식량난에 사람들이 막 죽어가니까 저녁마다 넘어와서 뭐 닭도 훔쳐가고 양식도 훔쳐가고 그런데요. 그래서 중국도 골치 아프다면서 저렇게 총에 맞았는 죽어 있으면 저쪽도 안 건져가고 우리도 안 건진다고.
예.
저는 처음 본 이래 북한 사람이 너무 충격적인 모습을 본 거예요.
예. 음.
아, 그렇습니까?
그렇죠.
얼굴이 빨갛고 뿔 있는 줄만 알던 사람이 TV로 못 보던 사람들이 내 눈으로 직접 본 북한의 우리 고향인 우리 고국인 산하가 가슴이 뛴 순간에 한 20분도 안 돼 그걸 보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받았어요.
<laughs> 예.
근데 그러다가 너무 놀랬는데 계속 이제 북한을 보고 가면서 도착한 곳이 훈춘인데 훈춘에 도착하니까 이제 역전에 이제 그때 도착했는데 아이들이 한 두 명이 쪼르르 한 7살, 8살 된 아이들이 나한테 와서 동전을 막 달라 그러길래 어느 나라나 거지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나 거지인 줄 알고 동전 몇 푼을 줬더니 갑자기 애들이 줬다고 뛰어가는데 그 역전에서 막 공안에 뛰어오더니 그 아이들 잡아가지고 내 보는 앞에서 곤봉으로 막 머리를 때리더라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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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 중에 하나 애가 막 머리가 이렇게 때리니까 피하는 가운데 귀가 맞는 귀가 쭉 째지더라고. 그 나는 이제 아까 한 30분 전에 본 시체 또 어린아이들이 그런 걸 보고 놀래서 아무리 사회주의라도 저렇게 아이들을 거지를 저렇게 때릴 수 있냐.